어, 이렇게 관객분들께 처음 영화를 선보이게 되는 자리라서 굉장히 설레는데요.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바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출을 맡은 김성식입니다. 예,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잘 만들었으니까 잘 보시고 좋은 입소문 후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에서 천박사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이렇게 또 오랜만에 극장에서 관객분들 만나 뵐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드립니다. 어, 천박사를 이제 처음 하기로 결정하고 이제 일 년이 훌쩍 넘는 시간 만에 이렇게 관객분들 찾아뵙게 됐는데, 네, 정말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네, 관객분들한테 정말 재밌고 새로운 영화 보여드리려고, 예, 열심히 찍었으니까요. 네, 재밌게 봐주시고, 네, 주변 분들에게도, 네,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조심히 가시고요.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천박사 퇴마연구소의 범천 역할의 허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들 오늘 처음 시작하고 공식적으로 이제 제작 발표는 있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행사가 오늘로 스타트합니다. 그래서 첫 시작을 같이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길도 막히고 날씨도 안 좋고 막 그런데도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와주신 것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그리고 추석엔 천박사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천박사 퇴마연구소에서 유경 역을 연기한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화 보러 귀한 시간 내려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추석에 개봉하니까 추석에도 많은 추천 부탁드립니다. 좋은 밤 되세요.
네, 영화에서 황 사장을 연기한 김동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아직 안 보셨죠? 네, 저는 보고 왔는데 어, 보기 아주 편하실 거예요. 네, 재밌습니다. 저는 북만 들고 뛰어다녔는데 아, 이분들이 곳곳에서 아주 재밌는 포인트들이 너무 많으니까 어, 편안하게 즐겨주시고 어, 다가오는 추석도 즐겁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임배 역할 맡은 이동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시고 추천하실 때 제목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홍박사 퇴마연구소 이렇게 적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천박사 퇴마연구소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영화 재미있게 관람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재밌게 보세요.